한림대성심병원 산부인과 이영은입니다. 네, 산전검사는 임신 전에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검사고, 보통 피검사랑 소변검사를 시행하면서 이전에 산모가 앓고 있는 과거력이 있는지, 가족들의 질병 내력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궁과 난소의 초음파로 구조적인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임신을 계획하고 있을 때 받으시는 게 가장 좋지만 풍진 예방접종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임신 3개월 전에는 맞으셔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3개월의 간격은 두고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받지 못하셨더라도 임신 초기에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임신 전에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임신 초기에 이전에 알지 못했던 질병들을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임신 중간에는 아기가 잘 크고 있는지, 산모의 건강이 나빠지지 않는지, 중간에 임신 합병증이 생기지 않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때그때 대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산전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40주 만삭을 기준으로 해서 28주까지는 한 달에 한 번 내원을 하시고요. 28주에서 36주 사이에는 2주에 한 번 내원을 해주시고, 36주 이후에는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내원을 하십니다. 초콜릿이나 이런 것에는 제한을 두지 않고 탄산은 오히려 입덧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섭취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전에 운동을 시행하셨다면 그 강도의 운동을 똑같이 시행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너무 체중이 늘어나면 안 좋기 때문에 일주일에 150분 정도의 신체 활동은 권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용적인 다이어트는 오히려 좀 과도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임신에는 조금 안 좋은 경우가 있지만, 비만 산모 같은 경우에는 정상 체중으로 만들어서 임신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임신성 당뇨나 다른 임신성 고혈압의 확률을 좀 줄이기 때문에 BMI가 25 이상인 비만 산모들은 좀 어느 정도 체중 감량을 하고 임신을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엄마의 혈액 속에 아기의 세포를 찾아서 하는 기형아 검사가 있는데, 선별 검사에서 고위험군이 나올 경우에는 확진 검사를 위해서 아기의 융모막이나 양수를 채취해서 하는 염색체 검사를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정밀 초음파는 임신 20주에서 24주 임신 중기에 시행하는 초음파 검사인데, 아기의 머리에서 발끝까지의 구조적인 이상, 해부학적 이상이 있는지를 찾아내는 검사입니다. 중기 초음파 때는 이전에 시행하지 않았던 자궁 경부 길이를 잰다거나 태반의 위치를 체크하는 자궁 경부 초음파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임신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임신 중반이 넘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엄마뿐만 아니라 아기의 상태도 굉장히 나쁜 상태에서 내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임신을 안 즉시 병원에 오셔서 확인을 하시는 편이 좋고, 일단은 산부인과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안전한 임신을 일단 계획을 하시고, 임신이 되시면 주기적인 관리를 통해서 안전한 출산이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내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